KS모터스만의 특별 이벤트, KS모터스에서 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충청남도 태안군 근흥면 연포해수욕장에 위치한 view가 좋은 블레스오션이라는 펜션의 1박 숙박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토드림의 KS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차는 그랜저 뉴 럭셔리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진주 펄이고요. 그랜저가 보통 한 6대 정도는 검정색, 그리고 한 3대 정도는 은색, 그리고 2대 정도가 진주색 또는 백색이니까요. 여러분들 예쁘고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고급져요, 차가. 그리고 이 차는 다큐로 가기 위해서 저희들 수리 같은 건 일절 안 했어요. 여러분들 지적받은 부분도 있으니까 그거 지적받아서 저희 수리하는 과정 그리고 교체하는 과정 그런 거 설명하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그냥 가지고 온 태로 해서 한번 다큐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럭셔리그랜저 Q270 럭셔리 모델이에요. 스마트팩이에요. 여러분들 스마트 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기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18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남편이 타신던 차량인데요. 남편이 지방에 계시고 그리고 사모님께서는 청라에, 인천 청라에 계신 분인데 어쩌서 왔다 갔다 한 3년 4년 정도로 하면서 주행거리 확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저와 같이 외관을 살펴보면서 설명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 헤드램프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이쪽 부분에 보시면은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가 가 있습니다. 살짝 깨져 있지는 않은데 스크래치가 가 있어요. 요거 얘가 좀 다큐로 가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수리를 안 했고요. 이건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 이 친구는 항상 말하지만 스키차 있는 거 없고요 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이 친구가 깨져서 스키가 차져 있어요. 스키차 있고 여기에 백태가 좀 올라오고 있으니까 요거랑 요거랑은 제가 라이트는 바꿔놓겠습니다. 라이트도 그래도 깨끗하고요. 크롬 역시 상태 괜찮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 역시 안개등 깨끗하고요. 하단 부분에 범퍼 역시 깨끗합니다. 그리고 운전석에 안개등은 깨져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없네요. 예, 저와 같이 타이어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70% 이상, 80% 가깝다고 해도 될 정도로 트레드 많이 남아 있고요. 금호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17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휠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여기 살짝 스크래치가 가만히 있고요. 나머지는 깨끗한 상태입니다. 옛날 모델이라서 시그널이 안 들어가 있어요. 사이드미러 시그널이 들어가 있지 않은데 여기 살짝 붓터치가 두 군데 들어가 있으니까 사이드미러 참고해 주시고요. 초창기 때 스마트 키죠, 요거. 예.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상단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JBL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시트가 약간 중간중간에 오염이 돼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실내 클리닝 해서 깨끗한 상태로 오셨을 때는 제가 실내 클리닝을 해놓은 상태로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동 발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키가 다 틀리시니까 어느 정도 모르니까 전동 발판 VDC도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운전석 문짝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문콕이나 붓터치는 문짝에는 없습니다. 앞문짝에는. 뒷문짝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문짝 역시 문콕이나 문콕, 여기 살짝 하나? 근데 잘 표시가 안 나요. 붓터치는 없는데 살짝 약간의 살짝 반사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 육안적으로 확실히 표시가 안 나니까 여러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주유구 쪽 같이 휀더 같이 보실 건데요. 이쪽 부분에 보시면은 붓터치 하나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붓터치 하나 그리고 살짝 문콕 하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휠 컨디션은 아주 아주 양호하고요. 타이어 tread는 앞에 건 금호인데 뒷바퀴는 한국 타이어가 껴져 있네요. 여러분들 짝짝이네요. 자, tread는 약 한 50% 이상 정도 tread 자랑을 하고 있고요. 참고 부탁드리게요. 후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미등은 깨끗합니다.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가 있는 거 전혀 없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하나, 둘, 셋, 넷. 사구에 후방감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보시면은 조수석 같이 테일 램프 같이 살펴보도록 했는데요. 깨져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이거 저기 LED 혹시 나가 있는 거 모르니까 제가 한번 브레이크 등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와요? 예. LED 나가 있다는 거 없다는가? <laughs> 제가 거울 있으면 확인할 텐데 역시 둘이서 하니까 좋네요. 여기 정면에서 볼 때는 거의 안 보여요. 여기 측면에서 봐야 되니까 붓터치도 없고 문콕 대로도 없습니다. tread는 한 50% 이상 정도 자랑을 하네요. 휠 컨디션 양호하고요. 요거는 여러분들 먼지예요. 여러분들 뒷문짝 같이 보실 건데요. 뒷문짝 펄 예쁘게 들어가 있고 붓터치도 없습니다. 조수석 앞문짝 깨끗합니다. 붓터치도 들어가 있는 거 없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요 부분에 살짝 까짐이 있습니다. 붓터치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타이어 tread 아주 아주 많이 남아있어요. 앞바퀴는 마찬가지로 금호 타이어. 휠 전체적으로는 휠 컨디션 아주 아주 괜찮은 편이에요. 휀더도 깨끗하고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요거랑 요거랑 운전석 라이트 한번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뒷좌석에 앉아서 스페이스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운전석 시동도 켜고 소소한 설명 이어가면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뒷좌석에 앉았는데요. 예전에는 대형차답게 Q270 층고 높아요. 되게 한 180 이상 되시는 분도 충분히 넉넉하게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JBL 사운드 시스템 들어갔고, 예전 차들은 뒷좌석에 담배 필 수 있게 재터리가 들어갔었는데 옛날 차 답네요. 우드 그레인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릴게요. 바닥 매트는 저기 20mm짜리 콜매트가 깔려 있네요. 콜매트 깔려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뒷좌석엔 별 이상이 없고 제가 앞좌석에 앉아서 스마트 키로 시동도 한번 걸어보고 그렇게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시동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에 와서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게 예전에는 이 옵션에만 들어갔던 옵션이에요. 슈퍼비전 클러스터라는 계기판인데요. 다시 한번 꺼볼까요? 껐을 때는 다 나갔다가 켜졌을 때 이렇게 짠 하고 나타나죠. 예쁘죠? <laughs> 자, 이거 전동 발판 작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동 발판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 사람의 키나 다리 사이즈가 다 틀리니까 요거는 자기에 맞게, 체형에 맞게 셋업해서 여기에 놔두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메모리 시트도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크롬 티격이 돼 있어서 예쁘게 되어 있네요. 여기 차 같은 경우는 ECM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 블랙박스 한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우적감 센서 들어가 있고요. 요거 여기 우적감 센서죠? <laughs> 튀어나온 거 이렇게. 이거 예전에는 한 150만원 이상 했었어요, 여러분들. 올인원 내비라고 해가지고 이거 하나 내비에 들어가면은 여기다가 DVD나 CD 넣어가지고 딱 넣고 싹 하면은 들어가는 거. 이거는 지금은 거의 안 쓰죠. 워낙 좋은 거, 핸드폰이 거의 컴퓨터니까. 근데 이건 후방 카메라는 작동 잘 되고 있으니까요. 후방 카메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션 체크 한번 해보죠. 자, R 해놨고요. P 해놨습니다. 미션 상태 괜찮고요. 뭐 치거나 그러는 거 없습니다. 보시면 뒷좌석 커튼 한번 볼까요? 이거는 뒷좌석 커튼, 전동 커튼이 있어요. 그래서 엄청 비싸요. 이 차 참고로 이 차 신차가가 3140이었었어요. 그 메모리 시트 들어가고 진주색이고, 일단 그랜저 지금도 뭐 성공한 사람들의 차라고 하지만은 그때 당시는 진짜 그랜저 진짜 많이 팔았죠. RPM이 1000m 떨어졌으니까 RPM 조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드럽게 올라갔다가 부드럽게 떨어지죠. 빨간 바늘이 아주, 예, 그래서 발만 얹기만 해도 아주. 정확한 주행거리는 18만 3,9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대시보드 깨끗한 상태고요. 원래 그랜저가 대시보드 요만큼이 크랙이 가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전혀 그런 게 없다는 거 상기시켜 드리고 싶고요. JBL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음질은 좋을 겁니다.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릴게요. 열선 시트는 5단에까지 운전석과 조수석에 5단에 걸쳐서 뭐 그렇게 디테일하게까지 안 했는데 예전에는 그렇게 5단까지 디테일하게 했네요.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요거 뒷좌석에 스페이스에 수납 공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엔진을 끄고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저와 같이 뉴럭셔리그랜저 2008년식 같이 엔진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음을 같이 들려드릴 건데요. 엔진 소리 조용하죠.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랜저나 소나타 같은 경우는 미우다 친다고 해가지고 밸브가 열렸다 닫혔다 하면서 탁탁탁 치는 소리가 나는데 이 차는 그런 소리가 없어요. 13년 됐는데 이 정도 엔진음을 자랑한다는 건 아주 괜찮다는 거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일단 뜨거울지 모르니까 엔진 끄고 계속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엔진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이 꽤 크죠? 아주 커요. 2.7인데 아주 커. 배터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빛이 도는 게 델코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초록빛이 도는 거 보니까 배터리 상태는 아주 아주 양호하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브레이크 오일, 예, 여기 육안으로 보이죠? 음악이나 그런 거 껴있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고요. 양도 충분하네요. 여기가 max니까 max 바로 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로우는 저 밑에 있어요. 여기가 로우, 그러니까 여기 max 바로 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양은 충분하다는 거 상기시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냉각수 보조통인데요. 여기가 로우고 여기가 풀인데 풀에 바로 위에 있습니다. 파워오일 역시 깨끗합니다. 양도 여기 보시면은 그늘 한번 볼까요? 예. 양도 중간에 있으니까 충분히 양도 있고요. 커버가 쳐져 있어서 보이진 않지만은 그래도 한번 살펴봐야죠. 제가 뒤쪽에 상부에서 보는 요거 엔진 상태인데요. 볼트 깨끗하고요. 뭐 상부에서 내려오는 건 없어요. 얘가 지적받은 거는 등속 조인트에 볼트가 손상된 듯하다고 해서 성능장에서 요거 점검 한번 해보라고 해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하고 나서 지금 다큐니까 여러분들 바로 뛰어가지고 내가 어느 쪽인지 여러분들 한번 저랑 같이 점검을 해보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저와 같이 엔진 오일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도와 양만 체크해 볼게요. 여러분들 양은 충분하네요. 점도도 나쁘진 않아요. 여기 양 full low인데 깨끗한데? 제가 웬만하면 교환해서 보냈는데 만약에 저기 정비공장 가가지고 이거 안 가도 돼, 갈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라고 하면은 거기에 상응하는 주유권으로 기프트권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몇천 킬로 더 타도 되는데 괜히 갈아서 나면은 아깝잖아요. 그걸로 5만원권짜리 주유 기프트 보낼 테니까 그걸로 기름 넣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상부에서 보는 엔진 상태는 이 정도의 엔진 컨디션이니까요. 저와 같이 리프트를 띄운 다음에 하부에서 한번 보는 엔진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싶습니다. 자, 저 리프트 띄러 가보죠. 자, 저와 같이 2008년식 뉴럭셔리그랜저 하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머플러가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 더블 머플러가 이때 당시는 아주 센세이션 했어요. 여러분들 좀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조수석 같이 볼 건데요. 아, 2013년 정도 됐으니까 요걸 한 번도 교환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코일 스프링의 쇼바는 깨끗한데 하부 쪽에는 약간의 슬슬 부식이 좀 올라오고 있네요. 반대편 역시 마찬가지로 코일 스프링 괜찮은데 바닥 요런 정도에는 부식이 좀 있네요. 그리고 연식은 이 연식에는 여기 여기 받쳐서 undercoating이 되어 있고요. 여기까지는 커버가 쳐져 있어요. 보통 여기까지 축 쳐져 있는데 또 신기하게 여기까지는 <laughs> undercoating이고 여기에서는 또 플라스틱 커버가 쳐져 있어요. 자, 조수석 등속 조인트 같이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속 조인트 이쪽은 깨끗해요. 운전석이 지적을 받았으니까 lower arm 볼도 마찬가지로 구리스가 촉촉이 들어가 있고 활대 볼도 들어가 있습니다. 등속 조인트, 이쪽 등속 조인트는 깨끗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쪽 등속 조인트도 구리스가 촉촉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지적받는 곳이 여기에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구리스가 지금 배어나오고 있어요. 찢었으니까 부트 손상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보이시죠? 오일이 새고 있습니다. 요거 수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등속 조인트 지적을 받았으니까 여기까지 오일이 새고 있네요. 여기 등속 조인트는 깨끗해요. 요 부트가 손상되어 있으니까 절대 요거를 하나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이거 수리하는 과정 저희들이 저 유튜브에 남길 테니까 사진을 찍든 동영상을 찍어서 남기든 한번 남길 테니까요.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이게 온 거예요?
네. 포인트는 안 돼. 이쪽으로 떼네요.
여러분, 요거 그랜저 요거 지금 카센터에 왔는데요. 정비공장이죠. 엄연히 경인공업사라는 데 왔습니다. 왔는데 저희들은 등속 조인트인 줄 알았더니 웜기어가 나갔다고 합니다. 웜기어 부트가 손상이 돼서 거기서 오일이 새고 있대요. 구리스가 아닌 오일이 새고 있다니까. 여러분 이거 수리비 한 35만원 정도 나오는데 여러분 제가 어차피 영상 찍었으니까 이거 제가 수리하는 과정 이거 맡겨서 다시 이거 성능장에 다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성능장에서 다시 오케이 사인 받아야 되니까 요거 제가 수리 깔끔하게 해서 여러분들이 오셨을 때는 수리된 상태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노력하는 KS모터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가 오일팬이잖아요. 오일팬에는 오일이 새어나거나 비쳐나오는 거 없네요. 미션 쪽 마찬가지로 이 정도 보고요. 연식이 13년 정도 됐습니다. 13년 정도 됐는데 그래도 좀 장거리를 타다 보니까 하체 쪽에는 그렇게 깨끗하다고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은 그나마 또 누유 같은 건 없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얘가 가지고 가서 도로 주행 해보고 저기 유격 같은 거, 활대링크 유격 같은 거 한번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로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뉴럭셔리그랜저 Q270 스마트팩 도로 주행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아까 하부 보다시피 운전석 쪽에 부트 손상이 있었고, 자, 활대링크 부트가 손상되면서 그쪽에서 구리스가 지금 배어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자, 그거 수리하고, 이게 좀 활차가 헐 게 많네요. <laughs> 좀 이거 영상 찍고, 이거 정상화 되려면은 한 다음 주쯤에는 이 차가 좀 수리하고 물건 받고 실내 클리닝하고 그러려면은 한 다음 주 중반 정도에는 상품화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 있는 그대로 봐주시고요. 하체 속에는 뭐 차도 좋고 엔진 소리도 좋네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저기 장거리 결혼했으니까 연애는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주말부부인데 지방 대전 쪽에 계시, 부임을 받더라고요. 주 정근 가셔가지고 집을 사놨는데 결혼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 되고, 이 차 같은 경우는 또 그리고 자기는 신차가 나와서 됐는데 그때 당시 처분하려고 했었는데 처남이 또 차를 바꾼다고 해서 처남이 한 2달 정도 탔대요. 그래서 처남한테 신차가 나오면 타이밍에 저희들 보고 보러 오라고 해서 가가지고 제가 갔고요. 그때 젊은 분들이 요즘은 골프를 많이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골프웨어를 쫙 빼입고, 젊은 분들이 그상하게 골프웨어를 입으면은 여자들이 이뻐 보여요. 우리 피디님 골프웨어를 한번 입어보시는 게. 자, 농담이고요. 충분히 귀엽습니다, 우리 피디님. 아까 엔진음 들었잖아요. 지금 차로 유입되는 엔진 소리가 거의 없어요. 여러분 들리시나요? 그 정도 엔진음이고요. 엔진 소리 조용하고요. 정숙합니다. 가격이 저렴하게 내놓을 생각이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신차가가 3140만원 정도 했었으니까 한 거기서 한 10분의 1 정도 가격에 제가 책정을 할 생각이니까 여러분들, 지금 가격은 또 항상 나가고 있죠, 우리는. <laughs> 이 가격이 여기쯤 했나? 여기쯤에 있어요.
거기 밑에.
예, 여기쯤에 있어요. 여기쯤에 있어요. <laughs> 자, 차 잘 나가고요. 지금 한번 좀 밟아볼까요? 70km고요. 타이어 상태 좋아가지고, 어이구, 옆에 있는 아반떼가 못 쫓아오고 있어요. <laughs> 정말로요. 지금 80km고요. 50km 주행거리니까 여기서 속도를 낮추고 항상 다니는 KS모터스 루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KS모터스 루트라고 하니까 김민철 팀장님도 이제 일로 가시던데요.
예. 일로 가세요. 아, 야. 그건 당연하죠. 제가 사장인 제가 하면은 팀장인 김민철 팀장도 일로 와야 되는 겁니다. 여기로 한번 천천히 한번. 그래서 찌그덕찌그덕 소리는 없어요. 약간의 연식이 있어서 부식 같은 건 좀 있는데 그걸로 인해서 찌그덕찌그덕 거리는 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슉슉 소바 소리만 들리고 있고요. 링크 한번 유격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링크가 터졌지만 유격은 또 틀린 거니까 유격이 없어도 터지니까 여러분 확인 부탁드릴게요. 자, 흔들어 보겠습니다. 그쵸? 꺼덕꺼덕 소리 안 나죠, 여러분들? 아유, <laughs> 멀미하겠네. 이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수리하고 저기 물품 구매한 것들 도착하려면은 한 일주일은 너무 좀 길고 그래도 한 5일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수리 제가 싹 해놓고 여러분들 왔을 때쯤에는 제가 수리 다 해놓고요. 만약에 중간중간에 저희들이 와서 부품 갈거나 아니면은 뭐 하는 부분 있으면은 영상을 찍던 저희들이 증거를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왔었을 때는 그걸 보고서 참조했으면 좋겠고요. 제가 한다는 건 반드시 합니다. 그리고 여가 아까 제가 저기 조수석에 가니쉬가 문콕 테러가 있어요. 가니쉬가 그래서 살짝 찍혔거든요. 요거 보기 싫으니까 제가 갈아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도로주행 마치고요. 안에서 엔딩하고요. 항상 노력하는 KS모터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버튼도 좋아요 이렇게 뭐 그것도 뻑뻑 눌러주시면 좋겠고요. <laughs> 뻑뻑 눌러주세요. 세 번 눌러줍니다. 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2008년식 뉴럭셔리그랜저 Q270 스마트팩을 저와 같이 살펴봤는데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인데 점검할 부분이랑 제가 해드린다는 것들이 있었잖아요. 헤드라이트 양쪽 교환해야 되고, 안에 너무 장거리 너무 많이 타서 그런지 약간의 그 지저분해요. 그냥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실내 클리닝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인간적으로 실내 클리닝 한번 하고, 그리고 제가 해드린다는 거, 기프트콘 드린다는 거 지금 <laughs> 그거 해드리고요. 여러분들 같이 제가 살펴봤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의 신차 가격은 3,140만 원 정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판매 예정 가격은 320만 원. 거의 10분의 1 정도 가는 금액으로 여러분들께 판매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유튜브에서도 많이 보시다시피 그랜저 이 정도 스펙이고 이 정도의 가진 옵션이 있다면은, 그리고 이 정도 이런 흰색이 이 정도 가격이면 꽤 괜찮은 금액이고 매력 있는 금액이라 생각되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저희들은 엔진과 미션을 한 달이 아닌 두 달에 4,000km까지 엔진과 미션을 자체적으로 보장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3일 이내 반품 교환도 가능하고요. 집 앞 배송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10분의 1 320만 원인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상기시켜드리겠습니다. 더 노력하는 KS모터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